저렇게 사람 머리에서 아슬아슬하지만 그래도 그 아슬아슬한 것을 말아먹고 비벼먹으며 사람들은 틈을 뒤집고 살아간다. 가지마다 꽃찌개를 펄펄 끓이는 한여름의 배롱나무와 간신히 차린 밥을 엎어진 들 들고 오는 초가을 코스모스 덕분에 바람은 자라고 들판은 살아난다. 비껴라! 하늘에 생채기를 내던 구름 같은 인파여, 툭하면 밥심을 잃어버리는 인파 같은 구름이여. 생각하면 세상의 모든 밥은 시간을 잡히며 간당간당하게 차렸다니. 젓가락으로 깨작거리지 마라. 남의 밥그릇에 기웃대지 마라. 한여름에도 한겨울에도 꽃무늬 몸빼바지를 입고
비켜라. 밥이 삼시세끼를 향해 간다. 뜨끈하고 맵짠 밥심이 간다.
그 밥심이 우리를 살게 하지. 삼시세끼를 책임지는 그 기운 말이요. 동생, 어서 밥 드셔.
아이고, 벌써 밥을 다 드셨네. 나는 싫어. 밥을 다 먹었나? 배가 하나도 안 고프단 게. 그냥 치우게요.
맛있게 드셨어요?
그냥 치우게.
가져갈게요.
잘 먹었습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자, 오늘 생선 좀 보세요. 오늘 고등어가 아주 싱싱해요. 이 피를 좀 봐요. 얼마나 반짝이는지. 햇살보다 더 반짝여요. 살아있어요. 살아있어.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머니나.
저 형님 좋은 일 있나 보네. 아, 오늘은 자, 김제 들판을 닮은 황금빛 호박도 있고 귀한 마늘도 있고요. 싱싱한 마늘이요. 마늘이 좀 비싸잖아요. 그런데 오늘은 좀 마늘이 싸게 나왔어요. 마늘이요.
허허. 참.
마늘 푸성기 사세요. 마늘이 요새 좀 비쌀 테인데 푸성기 사세요. 로컬 푸드보다 더 싱싱해요. 아침에 새벽에 따온 싱싱한 야채들이에요.
사세요.
이슬도 안 말랐다우.
형님, 에이 솔직히 이슬은 없구만. 저 깻잎이 저렇게 얇아서 잘 팔리려나? 자, 황금 호박 대박이요. 황금 호박 사세요.
성님, 어제 성님이 많이 팔았다고 영란이가 질투하나 봐요. 오늘은 막내를 밀어줍시다. 막내. 자, 여기요, 여기. 김제 들녘을 닮은 어이구 무겁고 튼실한 황금 호박이 있어요. 황금 호박, 황금 호박 있습니다. 사세요.
황금 들판이라. 벼가 익는다는 것은 사람이 익는다는 거랑 같아. 기다리고 또 기다리는 거지. 벼가 익어 황금 물결 칠 때, 벼가 익을 때까지 송일섭. 벼가 익어 황금 물결 칠 때까지는 높은 가을 하늘만 우러르고 있을게요. 벼가 고개를 푹 숙이고 기러기들이 열지어 오는 날 나는 비로소 가을의 낙엽 뚝뚝 떨어지는 거리를 걸을 거예요. 노란 은행잎이 나뒹구는 날 온 들에 벼가 베어지고 텅 빈 들녘에 눈이 쌓이면 혼자서 매서운 바람 맞으며 눈부신 들녘을 하염없이 걸을 거예요. 벼가 익을 때까지 개가 산보 나온 논둑 따라 해지고 날 저물어도 투벅투벅 길을 걸을 거예요. 그 누구도 기다리지 않는 김제 진봉의 고향 들녘을 바람을 친구 삼아 발바닥이 부르트도록 정처 없이 걸을 거예요.
아, 김제 진봉의 고향 들녘이라. 고향은 저에게 슬픔과 애로움이 있어요. 저는 형님들이 옆에 계셔서 얼마나 든든한지 몰라요. 근데 우리 언니는 맏이로 태어나서 왜 그 고생을 했을까?
또 눈물 타령이다. 아이고, 눈물.
징계맞이 이미정. 이른 새벽 까칠한 거친 목소리. 엄마의 말 한마디에 짜증을 뒤로 한 채 두 눈을 비비면서 힘든 몸을 일으킨다. 소금에 반 절여진 쭉 처진 배추 무를 아프신 엄마 대신 깨끗이 씻어놓고 김치 담을 재료들 다 준비했을 즈음 온 몸 쑤시는 꽃 기뻐할 동생들 쑤시던 아픔 잊게 되고 일남 사녀 중 장녀가 운명이다. 굳은 잡일 마다않고 동생들 곱디고 온 언니 손 엄마 손을 닮아서 거칠게 굽은 마디 휘어져 흉하구나. 슬프게 멍든 상처들 가슴 깊이 담고서 엄마와 한몸 되어 삶을 이어 달린다.
어서 오세요.
에이구, 옛날에는 큰딸이 살림이 절가해서 큰딸들이 희생을 많이 하고 살았지요.
저거 언니가요 나랑 동갑인데 김제서 이름만 대면 다 알만한 부자로 살아요. 이제 걱정 안 해도 돼요.
아저씨, 여기 호박 사세요. 호박. 반으로 딱 짜게서 오리 한 마리 넣고 푹 구워드세요. 젊은 아저씨, 두 양반이 부자지간인 것 같구먼.
네. 네.
아버님께 호박 하나 사드려요.
아, 모처럼 시장에 왔으니까 시장 한번 둘러보고 올게요. 지금 사면 무거우니까 이따 갈 때 꼭 사갈게요.
꼭 사가요.
네.
아이고 참 효자네 그려. 아, 두 분이 나란히 이렇게 시장에 오니 정말 보기 좋아요.
네. 아버지께서 어머니와 함께 시장 보던 때가 그립다고 시장 한번 나가보자고 해서 왔어요.
아버님이 멋쟁이세요. 시인인가요?
어떻게 하셨어요?
딱 보면 알아요. 이 바닥서 20년이요, 20년. 다 보여요, 보여.
호박이 참 실하다.
<laughs>
김제 들녘의 신포항의 바람길도 모두 추억이 되었구나. 포구가 사라지고 사람도 사라졌지만 바람은 여전히 그 자리에 남았지. 신포항 바람길 신양자 항구의 시린 가슴 바람길에 맡겨놓지. 비린내 구름에 실어 풍광은 어디로 갔나. 사공의 노랫가락이 들은 지가 참 오래다. 항구도 사라지고 포구도 간대. 갈매기 날갯짓 본지가 얼마이던가. 바다는 어디로 갔는가. 갈대밭만 바람에 떴다. 고깃배는 어디 가고 썰물이 밀리어 운다. 교차되는 물길에서 가창오리 떼지어 논다. 한가히 노니는 추억 누가 있어 달래줄까.
아, 가만. 이 시 어디서 많이 듣던 것 같은데.
이 형님 시장이요.
오.
아하, 김제 전통시장에 장사하시는 시인이 계시다더니 바로
맞아요, 맞아.
아이고, 변변치 않은 시를 감사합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멋지세요. 시인이라. 저 죄송합니다. 사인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좋은 시를 들으니 저도 시상이 떠올라요. 저도 나이가 들면서 아버지처럼 좋은 시인이 되는 꿈을 꾸고 있어요.
<laughs> 고맙구나. 그림 그리는 시인이라 좋지.
아, 어쩐지 아드님께서도 예술적 냄새가 풍풍 풍겨요.
아, 네, 감사합니다.
화가시죠?
땅, 김유석. 맨발로 문헌에 들면 물렁하고 쫀쫀하고 은연한 힘이 몸에 낀다. 그렇게 살을 섞는 감정이거나 발을 빼면 땅 바닥이 쑥 들려 나오는 그런 느낌을 나는 적는다.
좋은데? <laughs> 다음을 이렇게 맺으면 어떨까?
어떡해요?
아, 물꼬를 따라 걷던 시절, 바람이 골목마다 퍼지던 시절, 나는 지금 그 그림자를 따라 걷는다.
좋은데 아버지? 아, 물꼬를 따라 걷던 시절, 바람이 골목마다 퍼지던 시절, 나는 그 그림자를 따라 걷는다. 좋네요.
김제 어른들은 그렇게 살았죠. 힘들었겠죠. 세월은 많이 달라졌지만 그래도 시장은 변하지 않았어요. 우리들은 이 바닥에서 삶을 익혔고요.
아, 그런데 형님, 오늘은 장사를 안 하고 맨날 실타령이래요.
아이고, 오늘은 장사가 끝난 것 같아. 갑시다. 손님 갑시다. 갑시다.
내 물건 다 팔아준다 했잖아 오늘.
내일 팔아줄게. 내일.
시장에 묻힌 말, 장바구니에 실린 하루, 그 모든 것이 시가 되었다.
갑시다.
새만금 들썩. 대장봉 버들강아지 거두름춤 보소. 대금에서 담대바람 나오고 북채 휘몰이 잘한다. 노도 치고 떠돌다 뒤집힌 배 밑바닥도 보았으나 가장 낮은 구불길 품었다고. 으이.
덩기덩 덩기 사랑과 진동한다. 버선발로 요동춤 사이 절시구 바다 물결 추임새 따라 바람몰이 잦아들고 어매 품속으로 섬들이 줄지어 들어온다. 얼쑤. 어머, 너희들 언제 왔어? 빨리 왔네. 장 보고 온다더니.
전통시장에 물건들이 하도 싱싱하고 좋아서 바로 왔어. 입구에서 팔아가지고 빨리 왔지.
야, 근데 우리 얼마만이냐. 코앞에 살면서도 얼굴도 못 보고 선녀 너 보고 싶어서 내가 막 열심히 뛰어왔다. 야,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신포항 들녘을 달려오는데 노랗게 익은 벼가 가을가을하더라.
맞아. 그 풍경들을 보니까 평생 농부셨던 아버지 생각에 울컥하더라. 지평선의 가을 들녘 이정수. 지평선 들녘을 달리는 차에 가을의 음이 무임승차를 한다. 도로 옆에 차를 세우고 풋풋한 풀향을 마시다 나도 몰래 취해버렸다. 뙤약볕을 누비는 농부의 발자국 따라 가을은 깊어가고 영문벼를 콤바인으로 베던 농부들은 잠시 숨을 고른다. 농주를 마시는 무리 속으로 아련하게 피어오르는 내 어린 향수. 농번기면 늘 코끝이 빨갛게 익어가던 아버지가 노을처럼 서녘을 지피고 있다.
그래, 아버지는 우리의 고향이고 향수지.
역시 시인이라 감수성 뿜뿜이네. 야, 저 푸른 바다 좀 봐. 우리 수평선과 지평선을 함께 볼 수 있는 김제에 사느니 참 좋지?
그럼. 야, 저 새만금 좀 봐라. 답답했던 가슴이 멍 뚫려버린다. 쭉쭉 뻗은 새만금. 신원식. 옛날 옛적 돛담배 노저 세월아 네월아 왕래하던 곳 신포항에서 신시도와 무녀도 선유도와 장자도까지 불과 반시간이다. 얼씨구 기적이 일어났다. 새만금 개발로 낭만과 풍요를 이루었다.
동서도로로 펼쳐지는 담수호의 푸른 물결이 답답한 가슴을 확 틔우고 앞서거니 뒤서거니 카누를 탄다. 고군산 열도의 아름다운 산수 풍경과 어울려 변산 앞바다에 파도치는 푸른 물결이 꿈의 교향악을 협연한다.
꿈의 교향악이 울려 퍼지는 정나 언덕 위에 백합 필적에.
선녀는 시도 쓰고 노래도 잘하고 고등학교 때부터 좀 날렸어.
야, 내가 은근히 질투했잖아, 얘.
내가 밥 살게. 내가 밥 살게.
진짜? 밥?
그래, 그래.
용서한다. 네가 오늘 쏘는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야, 지금 이럴 때가 아니야. 금산사에서 경희와 영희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 걔네 어머니가 아프셔서 금산사에서 여기 오기가 힘들대. 그래서 우리가 금산사에 가야 돼.
그 쌍둥이 친구들?
빨리 금산사. 그래, 걔네들.
얼마만이야. 야, 진짜 오랜만이다. 우리 빨리 가자.
그래, 빨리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선녀들 가자. 저쪽.
언니, 애들 연락 왔어?
곧 도착한다고 카톡 왔어.
어, 어떡해. 김제 오면 지평선을 보고 싶었는데.
다음에 올 때 함께 가자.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 아, 그런데 이곳은 공기만 마셔도 지평선의 숨결을 느낄 수 있어. 김제, 지평선의 숨결. 최수정. 이곳은 바람이 가장 먼저 노래를 시작하는 땅. 벼는 귀를 기울이고 들판은 서서히 시를 읊는다. 하늘은 낮게 누워 마치 오래된 이불처럼 벼 고을에 등을 덮는다. 그 아래서 사람들은 햇살로 밥을 짓고 땀으로 하루를 쌓는다.
물길 따라 걸으며 물에 녹은 별들의 사연을 논두렁에 흘려놓고 한 줌의 흙은 한 권의 역사책. 금산사의 종소리는 천년 새벽을 아직도 기억한다. 지평선, 그 끝없는 선은 우리 마음이 쉬어가는 자리. 잠잠히 그러나 끝내 빛을 품은 땅의 숨결.
지평선,
그 끝없는 선은
우리 마음이 쉬어가는 자리.
웬일이야.
얼마만이야.
야, 선녀랑 영이랑 니네 문학소녀였잖아.
잘 있었어?
역시 풋풋하네.
아유, 고마워, 고마워.
야, 빨리 밥 먹으러 가자. 나 배고파 죽겠다.
어, 너는 살 뺀다면서 무슨 빼 먹는 타령이야.
항상 다이어트는 항상 내일부터요.
아, 우리 영희도 문학 소녀지만 쌍둥이 우리 경희도 만만치가 않아. 우리 경희 시 한 수 듣고 밥 먹으러 가자.
그래, 좋아, 좋아.
그러자, 그러자, 그러자.
나도 고향에 오니 기분이 참 좋다. 징계, 정진욱. 밤샘 나려온 물줄기가 바다 앞 너른 치마 풀어놓고 아사날 아사녀가 벽골제를 쌓아 어미가 젖을 내어주듯 찾아온 목숨 먹여주는 곳, 걸릴 곳 없는 바람 모질기도 해. 징계맹개 너른들 바짝 엎드려 개땅수로 구르던 시절은 가고.
금산사 미륵부처님.
진봉산 망해사 진목대사가
하늘과 땅이 만나고
바다가 하늘로 이어지는 곳까지 살펴
징계맹개 사내와 아낙이
뚝 올려 만든
천년의 꿈터.
바다를 안아서 가리.
하늘을 품어서 가리.
천년의 꿈터.
바다를 안아서 가리.
하늘을 품어서 가리.
무대 숨쉬는 지평선이었습니다.